오늘은 출애굽기 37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기도의 제목을 찾고자 합니다. 앞서 출애굽기 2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성막 안의 기구들을 만들어야 하는지 그것을 알려주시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설명서 그대로 성막 안에 각종 기구들이 만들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성경에서는 중요한 내용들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1절 보시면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브살렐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보호 안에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의 뜻처럼 브살렐은 하나님의 보호와 또 그늘 아래에 양육받아서 성막 제작을 감당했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성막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브살렐은 앞서 출애굽기 25장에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대로 성막 안에 모든 기구들을 만들게 됩니다. 출애굽기 25장 10절에 보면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규격 그대로 브살렐이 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규빗은 이 팔꿈치부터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입니다. 대략 45.6cm 정도입니다. 따라서 이 법궤의 크기는 가로 약 114cm, 세로와 높이는 각각 68.4cm 정도 됩니다. 브살렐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치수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봅시다. 말씀을 내 생각과 판단대로 해석하고 내가 순종하고 싶은 말씀만 골라서 순종하진 않았는지 돌아봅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9절 말씀 보시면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하고 말씀합니다. 속죄소는 덮어주다, 화해하다라는 뜻입니다. 화해의 자리, 은혜를 베푸시는 자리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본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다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늘 간직하며 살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을 직역하면 그 속죄소를 향하여 그 그룹들의 얼굴들이 있었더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그 은혜의 보좌에 좌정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얼굴과 우리의 눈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잠시 있다 사라질 이 세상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사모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10절 말씀 보시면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너비가 1규빗, 높이가 1규빗 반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상은 성소 입구에서 안으로 들여다보았을 때 지성소 휘장 앞 오른편에 위치했습니다. 등대와 마주보게 놓여 있었습니다. 그 상 위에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무교병이 6개씩 두 줄로 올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설병상이라고도 불립니다. 식탁을 함께한다는 것은 서로 사랑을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은 사랑과 화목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성막 안에 상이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과 깊은 사랑을 나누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중동 유목민들은 짐승 가죽을 땅에 펴고 그 위에 음식을 올려놓고 먹는 그런 식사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소에 있는 상은 순금으로 쌓여진 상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존경과 경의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 위에 놓여져 있던 떡은 장차 이 땅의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공급해 주십니다. 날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공급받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17절 보시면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라고 말씀합니다. 등잔대 역시 출애굽기 25장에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출애굽기 25장 31절에 보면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등대는 성소 입구에서 안으로 들여다보았을 때 지성소의 휘장 앞 왼편에 위치했습니다. 앞서 오른편에 위치했던 이 진설병 상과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이 등대는 어두운 성소 안을 환하게 비추는, 밝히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등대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4절과 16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비춰야 할 빛이 무엇입니까? 착한 행실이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셨기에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받기 위해 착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값없이 은혜를 받았기에 감사하며 착한 행실로 빛을 비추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가족들과 이웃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25절 보시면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지성소 휘장 바로 앞에 놓인 이제 분향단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분향단 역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에 보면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분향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는 기도 역시 우리의 정욕대로 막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향을 사르는 일이 등잔 아래에서만 이루어졌는데 이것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분향하는 일은 매일 하루 두 차례씩 지속적으로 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 생활도 평생 지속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성막 안의 모든 기구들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대로 만들어졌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그 자체이시고 생명의 떡이시며 세상의 빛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